우리 하모니카 <clears throat> 교실 동아리 여러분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예. 이 COVID 19 이게 언제 종식이 될는지 종식이 되질 않아서 5월 중순에 부터는 아마 될 겁니다라고 했는데 아직도 깜깜입니다. <laughs> 어저께 또 확진자가 24명이나 또 이제 생겨났지 않습니까? 이제 참 문제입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하모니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트럼펫이나 하모니카나 색소폰 이런 악기 프로그램은 아마도 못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마스크를 벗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우쿨렐레, 기타 이런 거는 아마 마스크를 끼고도 연주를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좀 답답한 가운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놀기가 심심하시죠? 하모니카 역시 나오고 싶죠, 사실. 예, 저도 굉장히 가고 싶어요. 근데 형편이 그렇게 되니까 그런 걸로 아시고 집에서 연습을 좀 해보시라고 오늘은 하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할아버지 시계, 예, 할아버지 시계. 우리 교재에 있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시라고 하는데 완벽한 싱글 주법으로 가는 겁니다, 오늘은. 예. 그래서 주변음이 섞이지 않도록 예쁜 소리, 아주 곱고 섬세하고 예쁜 소리, 그냥 부엉부엉 무작정 부르는 게 아니라 정밀하게 아주 밀도 있게 탁탁탁. 그리고 낮은 음으로 끌어내릴 때 스르르 하게 내리지도 말고 끌어올릴 때 사이렌처럼 주르륵 올리지도 마시고 딱딱딱딱딱 이렇게 오늘은 그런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아주 정밀도 있는 그런 이제 싱글 주법으로. 그러면 주변음이 섞이면, 싱글에서 주변음이 섞이면 3도 화음이잖아요. 3도 화음. 3도 화음인데 정상적으로 3도 화음 소리를 내면 예쁜데 이렇게 싱글 주법으로 하는데 3도가 나오면 이상한 3도가 돼가지고 그거는 불협화음처럼 느껴지고요. 연주 사고입니다, 사실. 예. 싱글 주법으로 갈 때는 정확한 싱글 주법으로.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3도, 5도, 8도 연습할 때는 또 그대로 연습을 하시고, 오늘은 할아버지 시계 싱글 주법으로 가는 겁니다. 할아버지 시계의 유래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이 계신 인터넷을 쳐보시면 나옵니다. 예. 할아버지 시계가 호텔을 경영하는 할아버지인데 태어날 때 선물로 받은 벽걸이 시계, 회중, 아니, 벽걸이 시계, 이제 탭을 감는 시계. 옛날에 탭을 감았잖아요. 예. 하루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그 할아버지가 태어나던 날 선물로 받은 시계인데 할아버지가 90세에 돌아가셨어요. 90세 돌아가시는 그날 새벽에 그 시계도 멈춰버려가지고 그 다음 안 가요. 고장나버렸어요. 우연의 일치도 너무 우연의 일치입니다. 그래서 그 헤니폴리 그 음악가가 그 호텔에 와서 투숙을 하면서 그 소식을 듣고 그날 밤에 작곡을 했어요. 그날 밤에 작곡을 했는 건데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명곡이면서 미국 민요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시계. 그래서 뭐 우리나라 전역에 초등학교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할아버지 시계를 모르는 사람이 없고 연주를 한다면은 꼭 한번 거쳐가는 그 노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모니카 이제 싱글주법 조금 이제 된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는 나대로 충분히 되겠구나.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 제가 청년 시절부터 하모니카를 불러왔는데도요, 아직도 배울 게 너무도 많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에게 제가 고백을 합니다. 하모니카 주법이 한 25가지가 되는데 5가지도 우리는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야, 이 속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기량이 쌓여 있구나 하는 걸 딱 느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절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우리가 노력한 만큼 소득을 줍니다. 우리가 노력한 만큼. 그래서 연습을 많이 했구나 안 했구나 딱 판가름이 되거든요. 들어보면은 아유 저분은 연습을 전혀 안 했구나. 아 저분은 연습 엄청 많이 했구나. 딱 들어보면 압니다. 고운 소리 예쁜 소리 나는 거 봐서 알거든요. 연습을 많이 할수록 고운 소리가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얘기는 너무 길고, 자, <laughs> 할아버지 시계. 슬픈 노래입니다. 슬픈 노래이기 때문에 예쁜 소리를 내야 슬픔이 표현이 되지, 거칠은 소리 내면 슬픔 전혀 표현도 안 되고 듣기도 싫고 연주 사고입니다. 예, 그래서 고운 소리 내는 훈련을 여러분들 꼭 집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하지 못하지만 그냥 최대한 해볼 테니까요. 내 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소장한 하모니카입니다. C장조. 예, 여러분들 C장조도 있고 A장조도 있고 또 C샵도 있고 그러잖아요. 구입하신 분들. 오늘 C장조. 예.
슬픈 표정 이렇게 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우리 만날 때가 오겠죠. 예, 기대하시면서.